안녕하세요. 아는 것입니다. 김성재입니다. 2023년 11월 넷째 주 증시 전망 및 투자 전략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인 11월 셋째 주 시장은 반등이 나와줬었고요. 그리고 11월 17일인 어제 금요일 상승 마감이 됐으면 좋았는데 어제는 이 지수의 갭을 채우려는 것인지 조정을 받으면서 셋째 주가 마감이 됐습니다. 그럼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내용부터 볼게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내용은 일단 투심이 얼어서 공포가 크지만 지금 지수는 역헤드 앤 숄더로 만들어가는 흐름이 진행될 것 같다. 그리고 11월 14일에 CPI 발표가 명분이 돼서 시장은 반등세를 보일 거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2500포인트 돌파 구간이 나오면은 시장은 강하게 상승으로 전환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11월 셋째 주 같은 경우는 제가 예상했던 흐름대로 시장이 움직여준 것 같고요. 주중에 있었던 이슈들도 좀 볼게요. 일단 무디스에서 미국 신용 등급을 부정적으로 하향하겠다라는 일이 있었고요. 근데 역설적이게도 시장은 별로 반응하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11월 14일 날 CPI 발표가 있었는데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고요. 그로 인해서 주가가 반등이 됐고 3거래일간 주가가 시원하게 오르는 분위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경제지표와 지표의 숫자들을 좀 볼 텐데요. 지금 무역수지 같은 경우는 수출은 늘고 수입은 줄어들면서 이렇게 쭉 우상향의 느낌을 주고 있고 OECD 경기 선행지수도 우상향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수 PBR 수치로 봤을 때 코스피 같은 경우는 0.9, 코스닥은 1.87로 아직까지는 싼 구간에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환율과 달러 인덱스가 계속 내려오면서 저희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추세로 봤을 때는 좀 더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미국 2년물, 10년물 국채 같은 경우는 지금 2년물이 4.83까지 내려왔고 10년물 국채가 4.45까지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장단기 금리차가 있는 편이고 정상화까지는 아닙니다. 그리고 유가도 막 100달러를 넘어설 것처럼 올라가던 시기도 있었는데 어느샌가 지금 72달러까지 내려와 있고 역시 좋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발표했던 CPI와 코어 CPI도 보시게 되면은 추세적으로 볼 때 쭉 이렇게 내려오는 흐름으로 있어서 점점 주식시장이 안정화되는 느낌, 그리고 인플레이션의 공포로부터 벗어난다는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S&P 500 지수인데요. 모양을 보면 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나 S&P 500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나라 코스피와 코스닥과 다르게 굉장히 공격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주요 매물들도 어느 정도 돌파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수도 반도체와 전자의 비중이 굉장히 큰데 저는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저희 나라도 곧 이 추세를 따라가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증시 전망 및 투자 시나리오는 일단 시장은 금리 인상의 구간에서 벗어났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금리를 동결하는 구간에서는 투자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12월 4일 FOMC 발표 때도 금리가 동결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 시장에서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 시장이나 저희 시장이 산타랠리의 가능성이 꽤 있다라고 보고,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환율도 충분히 더 빠질 수 있다라고 보고, 만약에 환율이 1240원까지 떨어지면은 그때는 오히려 시장의 분위기는 좋겠지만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익절의 관점에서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무튼 저는 큰 흐름에서 봤을 때 지금은 시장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도 이번 주에는 괜찮은 반등세가 나왔는데 지금 아직은 갭이 떠 있는 구간에 있고 다음 주부터는 여기 매물이 많은 구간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갭을 채울 가능성도 좀 있고 의외의 흔들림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꾸역꾸역 매물을 흡수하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 차트가 역헤드앤숄더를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2500을 돌파할 때는 시장이 지금보다 좀 더 강해질 수 있는 흐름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종 폭락장을 말씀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보는데요. 그분들 말씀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폭락장은요, 장단기 금리 정상화가 되고 나서 그 이후나 아니면은 지금처럼 금리가 동결되는 구간에서는 너무 시장에 대해서 겁먹을 필요는 없이 긍정적인 시각에서 바라봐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2023년 주식시장이 정말 힘들었는데요. 남은 11월, 12월 시장은 아름답게 마무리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에 증시 전망 및 투자 전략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